안녕하세요. 마산 무꾸재비 아재 급급임. 연말이고 해서 기분 좀 낼라고 좀 멀리 와서 모임을 가졌네. 촌놈인데 와서 길 잊어버릴까봐 엄청 싫을 줄 알았는데 우치 잘 찾아왔고요. 점심으로 미리 예약했고 가격은 1인 95,000원, 운영시간은 12시부터 2시 30분까지네. 설마 모임은 다 모임에서 모이라고 이름이 다 모임이라고 친 건 아니겠지? 기장 힐튼 기장 힐튼 하더만 실내 분위기 장난 없고요. 촌놈이 이런데 왔다고 쫄지 마라. 어차피 여기도 사람 사는 데다. 근데 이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 실내가 끔끔하게 등하 간지가 훈련하는 줄. 그러든가 말든가 바로 접시 들고 치고 들어가 봅니다. 여기는 한식 코너고요. 매일 먹는 게 한식이라 특별한 감흥은 없었고요. 그래도 한식 코너가 사실 제일 부실한 것 같아서 그건 좀 아쉽더라고요. 설마 이 힐튼이 외국어라서 한식에 소홀한 건 아니겠지? 물론 제 내비션이었고요. 여기는 샐러드 코너고요. 코파, 살라미, 하몽 그리고 치즈도 있네. 훈제 연하고 육식파들이 특히 싫어한다는 시저 샐러드. 그리고 또 샐러드하고 샐러드, 석화찜, 홍게찜, 전복찜까지 요 찜은 3종 세트 있고요. 라갈비 미국산이고요. 소고기 스테이크 이것도 미국산, 양고기 스테이크도 있네. 다모임 뷔페의 main of main이요. 요 랍스타 철판구이가 아닌가 싶네. 손 넘어왔다고 요래 퍼포먼스까지 캬따야 서비스 좋고요. 다른 스테이크 종류로는 송아지 토마호크 스테이크도 보이네. 국내산 닭다리로 만든 구이, 구슬 스튜라고 하는데 요건 호주산, 성게 감태 파스타, 연어 구이, 요거는 버섯 스프고요. 세계 3대 찜이라고 하는 푸아그라, 모르고 보면 씨앗 달걀 찜인 줄 알았네. 뷔페 3대 계륵 메뉴가 있죠. 양식에는 피자, 여기는 맛있겠지 하고 먹어보지만 언제나 그 맛이 그 맛이고, 요거는 해물짬뽕, 트러플 오일이 들어갔다는 짜장, 항주식 볶음밥은 5대 볶음밥입니까? 중식의 계륵 같은 메뉴가 탕수육인데 여기는 끄바로가 나오네. 광동식 송아지 토마호크, 내 돈 주고 사먹기 부담스러운 메뉴 중 하나가 요 전가복이지. 장첸이 맛깔나게 먹었던 마라롱샤, 황미용 치킨이라고 하는데 그 황미용이 그 황미용이 맞나? 해산물 사오마이, 돼지고기 만두, 용미 하가우, 요거는 해삼내장 젓갈이고요. 아기 간도 있네. 타코 와사비, 연어, 참치, 참돔 한추로 구성된 회, 도미조림 나오고요. 찌라시 아니고 지라시 스시, 연어가 들어간 후토마키도 있네. 한 접시에 3피스씩 담겨있는 초밥, 국내산 멍게, 참치 타타키, 국내산 밀고동, 일식 코스의 해물라면이 또 있더라고요. 전복죽도 나오고요. 가자미 간장구이, 장어 양념구이도 있고요. 소갈비찜, 미국산, 보고만 있어도 눈이 달달해지는 초콜릿 분수, 초코, 녹차, 맹고, 닐라, 닐라, 바닐라, 요래 아이스크림 4종 세트도 있네. 에그타르트, 머랭 쿠키, 블루베리 파이, 브라우니도 있고요. 마카롱하고 쿠키도 한 바가지 있네. 빵이 추운가 이불을 덮고 있더라고요. 희한하다. 디저트들의 진심인가 뭐가 이리 종류들이 이리 많노? 내가 너까지 먹을 일 있겠나 모르겠다. 조각 케이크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이쪽은 제가 선호하는 코너가 아니라서 큰 감흥은 없었고요. 근데 여기 특히 디저트 코너 확실히 다양하게 구성된 부분이 특징인 듯 하더라고요. 그에 반해 과일 코너는 상대적으로 뭔가 살짝 아쉬운, 이름값치고는 평범한 구성이 살짝 아쉽더라고요. 마실거리는 자몽, 오렌지, 포도주스가 있고 차 종류는 따로 주문 가능하더라고요. 참고하시고요. 아시죠? 초반에는 풀떼기부터 조져야 하는 거. 야채로 슬슬 워밍업 하면서 본격적으로 식사 시작. 일행이 제가 영상 찍는다고 음식을 대신 담아줬는데 구성이 엉망진창이고 좋네요. 일단 연어하고 연어 초밥은 어디서나 먹어봄직한 그런 맛이었고요. 후토마키는 제가 일식이랑 안 친해서 비교하기 그렇고 담백한 김밥 맛 정도로 나쁘진 않더라고요. 참치는 두툼하게 썰어 나오는데 식감이 찰지고 좋았습니다. 이것은 전복죽 내장이 제법 들어갔는가 진한 풍미가 느껴져서 좋았고요. 전복죽으로 유명한 기장 연하리 해녀촌하고 비벼 볼만한 맛이더라고요.
랍스타와 홍게가 아마도 여기 메인의 양대 산맥 같은 비주얼이었고요. 대게는 아니고 홍게라는 점은 살짝 아쉬웠지만 그래도 냉동이 아니라서 통찜으로 맛볼 수 있다는 게 매력적인 부분이었습니다. 홍게도 지금이 한창 맛이 들 때라 내장만 요래 떠먹어도 고소하니 별미였고요. 장점은 싱싱한 내장을 먹을 수 있다는 거고 단점은 먹기가 상당히 상그럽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한 명이 희생해서 손질을 해주지 않으면 먹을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럼에도 뷔페치고는 컨디션이 좋아 본연의 맛을 즐기기에 괜찮았습니다. 황비홍 치킨이라는데 고마 양념치킨 비스무리하게 특별한 건 없었었고요. 소갈비찜은 다른 일행들은 양념도 맛있고 육질도 부드럽다고 칭찬 일색이었는데 제 입에 양념은 괜찮은데 살짝 퍽퍽한 식감이 아쉬웠습니다. 마라롱사는 꼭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이제서 맛볼 수 있었네요. 양념을 손에 칠갑해가며 어렵게 살 볼가서 먹어봤는데 야하, 니가 이런 맛이면 진짜 곤란하다. 마라롱사는 그냥 있고 이제 고기만두. 고기만두는 옛날 고속도로 휴게소 추억의 털보만두 맛 비스무리하이. 하가오 샤오마이도 속재료 살짝 아쉬운 그냥 소소한 맛. 딤섬 종류도 그렇고 퀄리티도 살짝 아쉽더라고요. 끄바로는 찹쌀 탕수육 느낌의 그냥 끄바로. 돼지고기는 샤브심처럼 중간에 잘 숨어있네. 해삼 내장 젓갈이라 해서 엄청 짜은 거 아닌가 했는데 짭조름하지만 진한 바다향이 느껴져서 좋았고요. 아귀 가는 식감 때문에 간장 소스에 담겨 나오나 보네. 포슬포슬하면서 찰진 식감이 바다의 포아그라라고 해도 손색이 없겠더라고요. 초밥에 밥알이 몇 개고, 어이? 전체적으로 일식 코너 클린팀의 컨디션은 괜찮은 듯 했는데 뷔페라는 점을 감안해서 밥알은 살짝 줄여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밥이 살짝 겉도는 듯해서 밥 양이 더 많게 느껴졌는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초밥에 올려진 회 상태들은 다 괜찮았고요. 도미조림 요거 메뉴에 먹으면 살짝 간이 짠데 밥이나 술안주로는 별미더라고요. 연어회는 요래 두껍게 썰어 먹어줘야 또 제맛이지예. 도미회는 숙성이 잘 된 찰지면서 살맛도 달큰하이. 서면 라센 뷔페보다는 확실히 여기가 회 맛집이네. 멍게는 비리거나 쓴맛 잘 잡아서 깔끔한 맛이 좋았고 비뚤 고등어는 쏘쏘. 양고기 스테이크도 쩌라는 콕 찍어 먹어봤는데 여기도 부드럽고 맛있을 때 양고기는 서면 라센드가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드디어 나오네. 랍스타 버터 철판구이. 랍스타를 영 안 먹어본 건 아닌데 이상하게 랍스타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건 기분 탓이겠지? 버터가 속까지 잘 스며들어 적당히 간간하면서 버터 풍미도 잘 살려서 통째로 한 입에 넣고 씹으면 이기 버터 국물이가 육즙이가 뭐 고상하게 먹는다고 칼로 잘라 먹지 말고 꼭 한 입에 다 넣고 씹어줘야 제맛입니다.
버터향 솔솔 나는 이 아웃백 스프 맛 기대했는데 뭐 빕스 스프 맛 정도였고요. 이게 푸아그라라고 세계 3대 진미니 뭐 어쩌니 하던데 세계 3대 진미 한식은 빠지고 저한기가 이게 왜 3대 진미라 처시부지 계산노? 어이? 송아지 토마호크 스테이크라고 이게 엄청 또 부드럽고 막 또 그런 건 아닙니다. 연어구이가 오히려 스테이크보다도 풍미며 식감이 더 좋고 맛있더라고요. 우설 스투라고 하는데 고마 소 혓바닥으로 만든 장조림 딱 그 맛. 닭고기 보통 수입산 사용 많이 하는데 요건 국내산 닭다리로 만든 거 대박. 평소에는 진짜 없어서 먹는데 오늘은 하나만 먹는 걸로. 영상 소개한다고 어쩔 수 없이 가져온 피자 역시 뷔페 피자 맛은 언제나 반전 따위는 없었고요. 전복집은 수분감 적당하게 있고 한 입에 톡 털어 넣기 좋은 잘 지낸 싱싱한 전복집 맛이었습니다. 제철 맞은 석화 씨앗은 살짝 아쉬웠지만 풍미는 잘 머금고 있어서 괜찮았고요. 가자미 간장구이 이게 대박. 담백하면서 부드러운 게 뭐고 이거 별 기대 없이 먹었는데 깜놀. 민물장어 간장 양념 살살 발라 구워낸 것인데 이게 민물장어 특유의 흉내도 없고 양념도 잘 배어서 생강하고 곁들여 먹으니 이것도 별미네. 항주식 볶음밥이라 하는데 이건 간이 세서 맨입에 먹기 살짝 빡세더라고요.
되면 뭐 하면 다 노래한다 그래. 아이고 아이고.
중식 코너에서 제 기준은 원픽은 요 전가복이었습니다. 간이 일단 삼삼해서 해산물 각각의 맛들이 잘 느껴졌고 재료 상태가 싱싱해서 식감도 잘 살아있어서 요래 한컵에 같이 먹어주니 감칠맛 오지더라고요. 전가복으로 기대감 충만해서 바로 해물짬뽕 도전. 국물은 일단 뻘겋고 찌득리하게 맛 없기도 힘든 비주얼이었고요. 1도 의심 안 하고 바로 한 잔 치고 들어갔는데 일단 면을 딱 씹었는데 파스타 알덴테 면 식감인데 또 찐득거리한 이 불편한 식감이 묻고 짜장 소스는 트리플 오일이 들어갔다는데 달고 달고 단맛의 면은 아까 그 불편했던 짬뽕면이랑 같은 거. 중식 코너의 기성 전가복인 걸로. 성게 감태 파스타는 성게 감태 맛은 모르겠고 그냥 씨알 좋은 새우가 면인 듯. 오일 파스타 평소 손이 잘 안 가는데 이건 또 뭐 제비 맞더라고요. 평소 자몽 주스를 좋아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자몽은 앞으로 주스만 뭐야 걔네. 파인애플이면 키위도 뭐 특별한 건 없었고요. 역시 과일 종류가 아쉽긴 하더라고요.
고급진 뷔페 오면 또 이 아이스크림도 필수지에. 배가 불러 두 종류만 선별했는데 망고하고 녹차 아이스크림. 아주 입자가 고운 샤베트 식감인데 부드럽고 맛있네. 망고 향이 적당히 나면서 너무 달지 않아 좋았고요. 쌉싸리하게 진한 녹차 아이스크림 좋아하신다면 여기가 바로 존맛템. 주스들도 진하게 중간중간 마시기 좋았고요. 원래 디저트 먹을 배까지 안 남겨뒀는데 영상에 담으려고 요래 남겨뒀네. 마카롱은 소름 끼치게 막 달까 걱정했는데 의외로 좀 더 바삭하니 먹기 좋았고요. 배가 엄청 불른데도 이 딸기 생크림 케이크가 너무 맛있어서 순간 핑거푸드인 줄.
오프라인에서는 하기 좀 힘들고 형님한테 그 전화하시는
그 연거는 코코넛 가루 뿌린 건데 맛은 코코넛밖에 안 나더라고요.
풀어야 된다고 그건 얘기는
여기서부터 남기는 게 아까워서 억지로 밀어 넣어서 이 정신이 혼미해지더라고요.
어떻게 악용할지 모르는.
이기 마지막 빵 쪼가리다. 힘내라. 여기서 잠들면 죽는 기다.
저 과일은 초콜릿이다.
바나나 모양이라 안 먹어도 바나나 맛인데 먹어보니 역시 바나나 맛. 한 모금 딱 해보니 여기가 또 커피 맛집이더라고요. 아, 딸에 먹는다고 욕받다. 요래 오늘 한 끼 잘 먹었습니다. 그 시청 억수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눌러주이소.